안녕하세요. 위키 위맹우 위키 아빠 한맹우입니다. 오늘은 쪽파를 다듬느라 그 소홀히 한 작약밭에 일주일 만에 왔습니다. 제 생각에는 풀이 어마어마하게 자랐을 것 같아요. 풀이 여름에는 진짜 쑥쑥 자랍니다. 쑥쑥. 위키야, 오늘은 풀 정리와 봄에 심었던 감자를 캐도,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키! 위키야! 위키가 아주 신났어요. 위키는 작약밭에 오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. 자, 들어가자 이제. 자, 고! 신났죠? 이야, 역시 발행이 천지가 됐네요. 발행이 천지. 이걸 어느 세월에 해야지? 제가 약을 안 치고 <laughs> 농사를 지어가지고 조금만 한눈을 팔면은 풀이 금방금방 자라요. 작약들은 지금 잘 자라고 있네요. 그새 또 장갑을 물고 와서 또 노네요. 위키야, 위키야, 잘 놀고 있어. 아빠 일할 테니까. 기왕 온 김에 오늘은 저희 농장 현황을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전면에 이 작약들이 심겨져 있죠. 그리고 이게 감나무들이 있습니다. 이게 우리 감나무는 이 서울에선 많이 보시기 힘든 종류예요. 이게 은풍준시라고 옛날에 진짜 임금님께 진상되던 그런 감입니다. 이게 그 검색창에 은풍준시라고 한번 쳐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, 이제 감이 지금 달려서 자라고 있는데요. 이게 사각형 모양이 사각형 감이, 이 독특한 모양을 띤 감입니다. 이걸 곶감으로 만드는데 아주 맛이 좋아요. 네. 감나무가 스물세 그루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 가면은 지금 제가 여기 다, 다 풀을 베야 돼요. 이게 지금. 그리고 이렇게 거뭇거뭇한 것은 제가 그 전에 한번 풀 베기를 했던 풀들이 이제 부식해가지고 이렇게 퇴비화 되고 있는 것이고요. 이거 다 베야 돼요, 이거. 추후에는 제가 이거를 정비를 잘해서, 지금 제가 그동안 돈이 없어서 울타리 이런 거 정비를 못했는데 울타리도 싹 정비하고 해서 여기 이제 위키를 비롯한 이제 우리 댕댕이들이 가족들과 와서 놀 수 있는 그런 쉼터로 만들 겁니다. 그리고 요것은 복숭아 나무입니다. 복숭아. 지금 개복숭아화가 다 됐죠. 전지 같은 걸 안 해서 지금 말 그대로 야생의 개복숭아라고 할 수 있어요. 요거는 제가 따로 또 나중에 발효 효소를 담글 거예요. 자, 위키야, 위키야. 어휴, 이렇게 화질이 안 좋니 이거. 왜 이러지? 위키가 또 무슨 이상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. 뭘 하고 있을까 위키? 위키가 아주 신이 났죠. 위키야, 이제 아빠 진짜 일할 테니까 여기 놀고 있어. 알았지? 하, 그동안 집에서 쪽파만 다듬었는데 이제 한 달 정도는 계속 와서 농장 정비를 해야 될 판입니다 지금. 아, 갈 길이 멀다. 와봐, 앉아. 어디 갔다 왔어? 어? 아빠가 물에 데리고 가지도 않았는데 혼자서 저 철조망 다 뜯고 이씨. 여기서만 놀라고 그랬지. 누가 이렇게 가출하래 이씨. 예. 감자를 캐겠습니다. 그런데 <laughs> 너무 늦게 와서 감자가 어디 있는지 찾기가 힘들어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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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 감자거든요. 그렇다면 여기 근처를 파면 감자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. 여기 나오죠?
요것도 감자인데 바쁘다 보니까 여기 감자가 나옵니다. 제가 두 골을 심었는데 두 골을 심었으니까 여기서 나와야 됩니다. 나오는군요. 여기 나오죠? 참. 비켜야, 먹을 게 없다. 너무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거름도 안 주고 약도 안 치고. 어쨌든 열심히 한번 파보겠습니다. 이 노란 싹이 지금 감자가, 아이고 위키야, 그래가 감자 싹이거든요. 지금 찾았습니다. 굴을. 여기, 여기, 쪼르륵 요 골. 요게 두 번째 골이니까 첫 번째 골도 여기, 예, 여기에 있네. 역시 여기 요 요렇게 두 골입니다. 두 골. 두 골을 이제 파볼게요. 그냥 이게 뭐 팔려고 한 게 아니고 그냥 먹으려고, 위키랑 조금씩 먹으려고 한 거기 때문에 알이 굵진 않네요. 위키야, 장갑 물고 놀고 있어. 그래, 차라리 방해하면, 방해하면 안 돼. 위키야, 내일 해야겠다. 가자.